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방배전시장 최준익 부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차량의 USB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할게요. 벤츠 차량의 USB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USB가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USB, 가장 기본이 되는 USB고요. 5V 3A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출력 한 15W 정도 되는 출력이죠. 그리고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USB가 20V 5A, 출력으로 보면 100W를 지원하는 USB 충전 단자입니다. 그냥 한번 노트북 배터리가 한 24%밖에 남아있지 않은 이제 맥북 프로 제품인데 바로 한번 꽂아볼게요. 그러면 USB 단자는 이렇게 15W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USB 넣어볼게요. 파란색 USB는 연결하자마자 벌써 100W가 나오기 시작했죠. 100W가 나오기 시작했고 충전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저희 이렇게 파란색 USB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노트북 충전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벤츠의 USB package Plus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